오늘 말씀의 제목은 힐링하러 가지 말고 안식으로 들어가라. 힐링하러 가지 말고 안식으로 들어가라. 네, 조금 힐링하러 가지 말라는 말이 좀 야속하게 들리긴 하죠. 네, 그런 말은 아니니까 더 자세하게 한번 들어보십시오. 요즘에는 힐링이 참 필요한 시대입니다. 그리고 그런 힐링처를 찾아다니는 그러한 모습은 매우 건강한 문화라고 여겨집니다. 우리가 일전에 한 20년 정도의 전만 해도 나라의 경제와 가정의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죽어라고 일하기에만 바빴죠. 쉬는 방법도 모르고 어떻게 어디서 쉬어야 될지도 잘 모르면서 분주하게 그렇게 자신을 혹사시키면서도 그런 경제활동과 경제 성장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이바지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날에는 좀 다소 어렵더라도 일하는 것을 잠깐 멈춰두고 좀 이렇게 힐링처를 찾고 힐링할 사람을 만나고 힐링할 수 있는 곳을 찾아 떠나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것은 매우 건강한 문화라고 여겨집니다. 생물학적으로도 긴장이 있으면 또 이완이 있고 그래야 또 다시 긴장할 수 있는 것처럼 분주하고 바쁜 삶, 요즘에 일하시는 분들의 일의 그 강도가 얼마나 높아요. 그렇죠? 많은 시간 일을 하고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많은 노동을 하는데 그에 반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려고 하는 것, 그것은 굉장히 다음 스텝을 더 건강하게 밟기 위한 아주 건강한 문화라고 그렇게 여겨집니다. 기회가 된다면 또 시간이 허락한다면 여력이 된다면 많이 힐링하러 다니시기를 권면합니다. 바다로 가시고, 이제 여름도 다가오는데 산으로 가시고, 좋은 곳이 있다면 그곳으로 가서 충분한 휴식과 그러한 힐링을 경험하시기를 바랍니다. 저도 이제 힐링을 하러 많이 못 다녀봐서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겠지만 혹시 저와 같은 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좋은 곳을 하나 소개해 드릴까요? 네. 알고 싶어요? 네. 안 알고 싶으면 얘기 안 하고 <laughs> 알고 싶으시죠? 네. 힐링 정원이라는 곳이 <laughs> 예, 웃으시는 분들은 눈치를 채셨네요. 왠지 모르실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무슨 얘기야? 예, 그러실 것 같아서 우리 교회 1층에 힐링 정원이 있어요. 네, 모르셨어요? 네, 좀 관심을 가져보세요.
<laughs> 거기 우리 카페에 우리 매대, 판매하는 곳 그 옆에 이렇게 문이 하나, 자동문이 있는데 거기를 열면 힐링 정원이 쫙 펼쳐집니다. <laughs> 이름이 힐링 정원이에요. 그래서 아니 외부 사람들은 굉장히 좋아하던데 막 커플들이 이렇게 찾다가 이렇게 좀 이렇게 그쪽으로 가서 이렇게 딱 이렇게 보면은 딱 누워가지고 막 새 소리를 듣고 있고. 몰랐죠? 어디 멀리 갈 필요가 없다니까요, 세상에. <laughs> 거기에 가면은 힐링할 수 있는 정원이 있습니다. 풀이 있고 나무가 있고 새가 있고 하늘이 있고 돌이 있고 파라솔이 있고 빵이 있고 커피가 있고 <laughs> 힐링하기 충분한 곳이니까 저처럼 힐링처를 못 찾으신 분들은 저와 함께 어로프 헤븐의 힐링 정원으로 <laughs> 같이 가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사실 우리가 힐링을 한다는 것, 힐링처를 찾아간다는 것은 굉장히 건강한 문화고 우리들이 추구해도 괜찮은 그러한 문화입니다. 그런데 제가 한 가지 문제 제기를 하고 싶은 것은 그 힐링이 주는 편안함과 행복감을 추구하면서 신앙의 불균형을 가지고 오는 것에는 문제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특히나 코로나 시기를 보내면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제 주말에 노는 것에 더 관심을 가지게 되었죠. 온라인으로 예배하면 되니까, 모이는 것이 어차피 불편하니까 나가자. 그래서 캠핑족들은 더 많아지고 기회만 되면은 캠핑카를 빌리기도 하고 캠핑 도구를 챙겨서 산으로 들로 나가서 좀 쉬다 오는 문화가 생겨버렸습니다. 힐링하러 가는 것 자체는 너무나도 건강하지만 이제는 놀러 가서 그냥 놀러 가는 길에 그냥 핸드폰 켜놓고 그냥 예배 드리는 식으로, 예배를 때우기 식으로 그냥 드리고, 여의치 않으면 나중에 녹화된 걸로 보자 하면서 그냥 예배를 그냥 빼먹어버리고 그냥 힐링처만 찾아 안식, 휴식과 그리고 행복감을 추구하러 가는 것. 힐링을 추구하는 것은 너무나도 건강하지만 우리의 신앙을 훼손하면서 그렇게 힐링을 추구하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는 겁니다. 왜 문제가 있냐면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고 하면서 진정한 안식의 의미를 모르고 사는 꼴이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눌 때 우리가 오늘 본문이 말하는 그 안식으로 들어가는 은혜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 안식을 누리는 예배의 시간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안식이라는 단어는 복음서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되어지는데 오늘 히브리서에서도 이 안식이라는 단어가 많이 등장하죠. 이 히브리서에서 안식을 정의하는 것은 어떤 유대인의 율법과 관련한 안식이 아니라 그리스도인들이 바라보는 종말론적 소망으로서 안식을 설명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안식이라는 말을 떠올리면 죽고 나면 천국 가는 것, 그러면 쉬게 되기 때문에 그것을 안식과 죽음을 동일한 관점으로 많이들 바라봅니다. 심지어 불신자들도 죽으면 어떤 영의 세계로 이렇게 전환된다라고 인식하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안식의 관점은 그러한 관점과는 매우 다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안식의 관점이라는 것은 어떤 활동이 중단된 휴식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 좋은 데 가서 쉴 때 오는 그런 안정감을 가지고서 안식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세상과는 다른 더 적극적이고 더 역동적인 새로운 활동을 하는 것을 안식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디 힐링처에 찾아가서 평안함을 느끼는 것, 그런 것이 안식이 아니라는 거죠. 오히려 더 적극적이고 역동적인 새로운 활동, 그것이 성경이 말하는 안식입니다. 신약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이 안식에 관하여 가장 자세하고 구체적으로 설명한 것이 바로 오늘 본문 말씀인 히브리서 4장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그러한 안식은 무엇일까요? 히브리서 3장, 4장 오늘 전장에 있는 내용을 보면 안식에 관하여 말하기를 구약에서 약속의 땅 가나안을 들어가는 것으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3장 7절로 11절까지는 시편 95편 7절로 11절까지의 말씀을 인용하는데, 이스라엘이 출애굽되어서 약속의 땅을 바라보고 나아가고 있었을 때 그 가나안에 입성해야 하는데 불순종을 해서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에 대해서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나안에 들어가면 진정한 안식이 임하는데 이제는 노예 생활도 벗어버리고 이제는 그 축복의 땅으로 들어가서 편안한 삶, 이제는 노예가 되어서 정말 고통스럽게 구속받고 살던 삶이 아니라 가나안이라는 곳에서 자유를 누리고 축복이 흐르는 땅에서 내 마음껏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을 안식의 개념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과거 구약에서 바라보던 이 안식의 개념은 장소의 개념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애굽 안에 있고 광야 생활을 하던 그런 불편한 행복이 없는 그런 어려운 생활에서 가나안이라는 장소로 이동했을 때 오는 그 안식, 그것을 장소적인 개념의 변화를 안식으로 바라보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제 4장으로 넘어가면서 그리스도인의 안식이 무엇인지를 재정의합니다. 그러니까 과거에는 그 안식을 장소의 이동, 아까 말했던 것처럼 우리가 일상을 벗어나 힐링처를 찾아가는 그런 어떤 장소의 변화가 안식의 개념이라고 생각했다면 4장에서는 그 안식을 재정의하는데 장소의 개념이 아니라 상태의 개념으로 안식을 재정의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4장에서는 우리가 과거 아는 그런 가나안으로 들어가는 안식과 다른 안식을 새롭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다라는 거죠. 4장 1절의 본문을 보면 그 안식의 약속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말하고, 그리고 8절로 9절로부터는 가나안의 안식과 다른 약속이 남아있는 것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차별을 두는 거예요. 이전에는 그 가나안만 가면 진정한 안식이 있고 그 땅에 들어가면 안식이 있는 건데 라는 그 장소의 안식의 개념을 상태의 개념으로 바꾸는데, 우리에게는 가나안과 다른 안식이 아직 남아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그리스도인들이 들어갈 안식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3절에서는 믿는 저희가 그리스도인들이 안식에 들어간다라고 말하며 4절로 넘어가서 창세기 2장 2절을 인용하여 창조 후에 안식하신 그 하나님의 안식을 설명합니다. 그것을 제7일 안식이라고 이렇게 말하는데, 신약과 구약, 구약과 신약을 전체를 통틀어서 제7일 안식이라는 이 단어는 유일하게 이 본문에서만 표현하고 사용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3장에서 시편 95편을 인용하면서 장소적인 안식을 이야기하다가 4장으로 넘어와서 창세기 2장 2절을 인용하며 상태의 안식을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제7일 안식을 누려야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데요. 제7일 안식교 아닙니다. <laughs> 제7일 안식교 아니고 제7일 안식을 누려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상태적인 개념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안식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그 마지막에 신 완성된 안식. 그러니까 우리가 장소로 얻는 안식을 넘어서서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의 주권의 통치 안에서 살아가게 될 때 그 하나님이 누리신 제7일의 안식을 누리며 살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권 속에서 살아갈 때 하나님 안에 온전한 안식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장소적인 개념의 안식을 벗어나는 것입니다. 그런 찬송도 있죠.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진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슬픔 많은 이 세상이지만 하나님이 주신 안식으로 말미암아 그 슬픔 가운데서 천국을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안식은 어디 힐링처에 가거나 가나안 땅에 들어가야만 누릴 수 있는 장소적 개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우리의 삶에서 받기 시작할 때 하나님이 누리신 안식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것이고, 그 안식으로 들어가 이 땅에서 그 안식을 누릴 수 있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슬픔 가운데서도 그리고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경제가 어려워서 때로는 위태위태할 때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는 아주 특별한 은혜와 그리고 축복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진정한 안식을 누릴 수 있는 우리 되기를 원합니다. 환경이나 조건으로 우리에게 찾아오는 행복이나 안정감이 아니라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하늘의 안식을 다 받아 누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완성을 이루신 그 제7일의 안식이 믿는 자들의 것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그래도 이와 같이 예를 든다면 이 정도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녀를 길러볼 때 때로 자녀가 너무 예쁘게 보일 때 세상의 귀한 빌딩과 그리고 세상의 부를 다 준다고 해도 그 자녀를 기르는 기쁨하고 바꿀 수 없을 것 같다라는 그런 기분이 들 때가 있거든요. 세상에 금은보화를 다 나한테 줘도 우리 하나 하일이 데리고 있는 게 훨씬 더 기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절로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안식은 외적인 것이나 장소의 변화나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외적인 안정감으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그 삶에, 우리의 삶에 찾아오시고 들어오셔서 그 어려운 문제를 감싸시고 우리의 환경을 열어가시고 우리의 삶을 축복하시는 동행하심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우리가 주일에 예배를 드리지 않고 골프장으로 나가고 힐링처를 찾아 나가고 예배는 한두 주쯤 빼먹어버려도 어디 가서 안정감을 찾고 행복할 수 있다면 그게 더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며 우리가 힐링처를 찾아 돌아다니는 교회의 거룩한 안식일에 하나님을 주인 되는 예배로 나아가지 않고 그저 내 행복을 찾아 돌아다니는 그 모습에는 진정한 안식이 없다라는 겁니다. 결국에 놀고 돌아오면 또다시 공허해지고 언제 또 놀러 갈까 목마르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놀고 와도 잠시는 기뻤을지 모르지만 또 고단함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주시는 안식은 그와 다른 것입니다. 늘 곤비치 아니한 것입니다. 늘 풍요로운 것입니다. 늘 가난하지 않는 것입니다. 천국을 바라보게 되는 것입니다. 슬픔 가운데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여러분의 어려운 환경 가운데서도 천국의 소망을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능력이 있는 것입니다. 하늘로부터 내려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저녁 예배까지 거룩한 안식일을 영적 예배로 승리하신 여러분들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안식의 축복을 주시는 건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옆 사람들과 인사합시다. 우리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승리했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에게 그 안식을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교회는요, 좀 신앙의 자부심을 좀 가질 필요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세상의 문화에 타협하면서 오후 한 2시쯤 예배 드리고 그 다음에는 빨리 힐링하러 가자, 예배 드렸잖아. 뭐 그것을 비판하거나 꼬집으려는 생각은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진정한 안식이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이 완성을 이루신 그 안식, 제7일 안식, 그 안식을 우리가 누릴 때만 진정한 행복, 의심이 사라지고 걱정이 사라지고 내 안에 가진 것이 없지만 왜 내 마음이 궁핍하지 아니한가는 그 안식을 누릴 때만 가능한 것입니다. 일전에 뭐 어떤 날이었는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주일 저녁 예배를 한번 이렇게 쉰 적이 있어요. 무슨 행사 때문이었는지 무슨 날이었는지 하여튼 그렇게 되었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집으로 이제 저도 갔죠. 네. 근데 생각해보면 육체적으로 보면 되게 좋아야 되잖아요. 그렇죠? 막 진짜 맨날 저녁도 못 먹고 <laughs> 사역하느라, 예. 그리고 집에 가서 막 겨우겨우 이렇게 먹고 막 숨 헐떡거리면서 막 5분도 못 앉아 있고 이런 사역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하루 쉬게 되면 가서 얼마나 좋아요. 가서 막 쉬고 막 육체적으로 평안을 얻고 막 이렇게 행복해야 될 것 같은데 이렇게 좀 쉬고 있는데 이렇게 마음이 불편한 거예요. 습관적으로 그런 건가 이런 생각도 들었는데 가만히 살펴보니까 너무 동물적인 육체적인 삶을 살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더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몸은 누워있고 편하게 쉬고 있는데 쉬는 게 쉬는 것 같지 않더라 하는 것입니다. 차라리 교회 와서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더 하나님을 열망하고 예배하면 그때 진정한 평안이 올 것 같은 그러한 감정과 느낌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 믿는 자들에게 주신 진정한 안식은 힐링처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 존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온전하게 섬기고 그리스도의 영역 안에 온전히 다스림을 받을 때만 그 안식을 누릴 수 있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그리스도의 종말론적 개념을 어떤 천국의 개념으로 나중에 누릴 수 있는 안식으로 생각하면 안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은 그 안식은 매우 실제적이고 현실적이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4장 3절을 보면 이는 믿는 우리들은 저 안식에 들어가는도다. 그러면 마지막에 세상을 창조할 때부터 그 일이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저 멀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안식은 우리가 이 땅에서 누릴 수 있는 안식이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안식은 순종으로 들어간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식으로 들어가는 길은요, 순종이라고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순종이라는 것이 말처럼 쉬운 것이 아닙니다. 매일매일의 삶의 영적 전쟁을 치러내야 하는 것입니다. 내 뜻대로 살고 싶지만 그리스도의 방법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매 순간에 수십 가지, 수백 가지, 수만 가지의 선택의 영역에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순종을 보이는 것, 그곳에 안식이 있다라고 오늘 말씀이 굉장히 클리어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안식 그냥 믿습니다 라고 한번 고백하면 찾아오는 안식이 아니라, 하나님 너무 어려운데요, 내가 하나님 선택하면 손해볼 게 너무 많은 것 같은데요, 사람 만나서 내가 승진하려면 주말에도 나가서 관계를 맺고 결혼식에도 참여하고 골프장에라도 가고 어디 가서 접대라도 해야 내 앞이 길이 열릴 것 같은데요. 하나님께 순종하는 게 너무 어려운데요. 얼마나 영적 전쟁의 공격과 어려운 순간들이 많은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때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그 순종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의 안식에 들어간다라는 말씀의 약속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어려워도 우리가 하나님을 선택하는 순종의 자녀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힐링처가 좋아도 예배 나오기를 결단하는 것입니다. 집에서 쉬는 것이 좀 더 편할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이 저녁 예배에 나와 하나님을 찾고 부르짖으면, 주님의 통치함을 받으면 우리의 걱정을 사하시고 우리의 죄를 덮으시고 우리의 걱정을 내려놓게 하시고 새 소망과 새 노래를 더하심으로 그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는 것입니다. 집을 사면 행복하신가요? 차를 사면 행복한가요? 원하는 직장을 얻으면 행복한가요? 그 행복은 질리기 마련이고 얼마 못 가기 마련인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로 순종하기를 선택하고 좀 더 놀고 좀 더 쉬고 싶지만 하나님께 찬양하기로 선택하고 하나님께 봉사하기로 마음을 결단하고 주 앞에 나오면 그때부터 평강이 임하는 것입니다. 좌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우로 치우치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주님께로 예배하기를 결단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께로 봉사하고자 하는 그 마음의 결단을 실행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순종함으로 그 안식에 들어간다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힐링처를 찾아 휴식을 취하는 장소적 개념의 행복의 안식에서 벗어나 그리스도께 순종함으로 제7일 안식을 누리며 이 안식을 현실에서 현세에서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특별히 사랑하셔서 그 안식의 다스리심 안에 여러분들을 부르셨다는 것, 그 하나님을 만나시고 그 하나님께 순종하십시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시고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 예배당을 벗어난 순간에도 그 제7일에 완성된 안식을 주시게 됩니다. 그 안식을 누리고 경험함으로 한 주간 동안에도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간이 좀 늦었지만 사실 제 마음에 감동이 된 것이 있어서 내 영혼이 은총 입어 딱 1절만 하고 조금 기도하고 그러고 마쳐도 될까요? <laughs> 네, 그렇게 하시죠. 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우리 한 절만 우리 찬송 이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가사 좀 띄워주시고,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라는 말이 참 감동이 돼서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한번 찬양해 보겠습니다.
내 영혼이 은총 입어, 영혼이 은총 입어 중한 죄짐 벗고 보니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할렐루야 찬양하세. 모든 죄 사함 받고 주 예수와 동행하니 그 어디나 하늘나라. 우리 함께 짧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제 나는 하나님께 안식이 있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제는 그 안식으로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주님께 순종함으로 내 안에 안정과 행복을 찾아가던 헛된 것들을 사라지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만남으로 말미암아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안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잠깐 짧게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예배하는 것이 가장 큰 축복입니다. 우리에게 제7일 안식의 그 큰 은혜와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어디 가지 않아도, 누구를 만나지 않아도 그리스도를 인하여 누릴 수 있는 영원한 축복을 누리며 살기 원합니다. 불순종을 순종으로 바꿔주시옵소서. 우리의 슬픔을 기쁨으로 바꾸시고 영원한 소망 안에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의 날마다 동행하시사 하나님, 슬픔 많은 이 세상도 천국으로 화하도다. 내 맘속에 이루어지니 날로 날로 가깝고다. 주 예수 모신 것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거룩한 안식의 축복을 부어주시옵소서. 한 주간 동안에도 주님이 동행하심으로 말미암아 곤비치 아니하는 하나님의 은혜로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드립니다. 아멘.